네, 주주 여러분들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어저께 잠이 너무 안 와갖고 제가 양을 한 2억 5천 마리까지 셌는데 핸드폰이 꺼져버렸네요. 그래갖고 지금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와가지고 뭐야 이렇게 밝지 이러고 <laughs> 깼는데, 네, 다행히 제가 어저께 잠이 안 와서 그때까지 뉴스를 다 봐놔가지고 제가 바로 그냥 이렇게 종목을 좀 엄선해서 뽑고 바로 녹화를 진행했습니다. 일단 어저께 장이 겁나게 올라간 상태에서 시작했다가 박살나서 끝났는데요. 이게 분봉을 보시면요, 막판에 떨군 거거든요. S&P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이게 막판에 떨군 거라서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종목들이 좋게 끝났다고 하더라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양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냐면 좀 확대를 해볼까? 네. 이런 식으로 끝날 확률이 높습니다. 시가가 밑에서 잡혀갖고, 네, 요렇게 이런 봉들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네, 이런 날은 갭이 보시면은 갭을 많이 띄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별 뛰어났다가 이런 봉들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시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오늘 같은 날은 그래서 저는 그냥 딱 네 가지만 딱 뽑아봤는데 수급이 겁나 센 놈 위주로만 딱 네 종목 뽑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화이자 뉴스 관련된 거 있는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화이자 뉴스가 지금 메인에 지금 떴습니다. 메인에 떴고 어저께 저희 줍줍이분 한 분이 보내주셨죠. 화이자 관련돼 가지고 종목은 그냥 간단하게 제일약품 하나 보겠습니다. 얘는 수급이 겁나 세요. 노란색 줄이 켜진 건 뭐다? 거래대금이 500억 이상 터진 종목이다. 그래서 이 종목도 돈이 많이 들어간다 안 들어갔다? 졸라 많이 들어갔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약품 오늘 한 방 더 있지 않을까 한번 봐야 되고 시가 조심하시고요. KEC 얘도 셉니다. 시간에도 지금 올라간 상태고, 아니, 시간에 올라가진 않았지만 얘도 자율주행으로 엮이긴 했지만 어쨌거나, 예. 어저께 그 바이든 된 다음에 올라간 종목들이 지금 풍력이 좀 덜 나갔고요. 어저께 종목 중에 동구에센시 오늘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참고. CS윈드랑 다른 종목들 많이 갔는데 몇 종목이 지금 안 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은 조금 뒤에 나중에 이제 후발적으로 이제 어떤 그런 시세가 나오니까 그런 종목들도 기대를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신성이엔지 어저께 상한가 종목인데요. 제가 원래 상한가 종목은 오늘 보지 말라고 했는데 오늘 장이 장인 만큼 거래대금 500억 이상 쌓였던 어저께 1등 거래대금입니다. 거래대금이 제일 많이 쌓였던 놈이고 4,000원짜리인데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이 나온 거는 거의 뭐 1억 8,700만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도 오늘 시가 보시고 조금 지켜보시다가, 예, 뭐 솔직히 질러도 될 것 같긴 하고요. 예, 오늘 좀 그렇습니다. 어쨌간에 얘는 거래대금 많이 실린 놈 위주로 해가지고 지금 제일약품, 신성이엔지, KEC, 그리고 하나만 더 하면 케이피엠테크.
최근에 이제 텔콘 때문에 올라갔었죠. 근데 얘도 시간에도 지금 잠깐 거래량이 쌓였고요. 케이피엠테크처럼 얘도 센 놈들, 요런 것들이 있는 놈들이 센 놈들입니다. 요런 거 있는 놈들이. 요런 것들이 있는 놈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기억하시고 딱 네 종목만 보시고요. 만약에 하나만 더 정도 말씀드린다면 뉴인텍인데 얘는 그냥 버릴게요. 딱 세 개, 딱 제일약품, KEC, 신성이엔지, 케이피엠테크 이렇게 거래량이 겁나게 쌓였던 종목들 플러스 어저께 나왔던 뭐 그런 제 장전딜레이 종목들 뭐 정도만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장이 과연 좋을까요? 저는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나라 증시도 분명히 갭이 뜨긴 뜰 건데 갭이 아래로 뜰지 위로 뜰지는 모르겠습니다. 장 막판에 미국 증시가 밀린 거라서 우리나라 증시는 분명히 디커플링으로 가면 좋겠지만 커플링이겠죠. 그러면 당연히 갭이 밑에서 뜨든가 아니면 똑같은 모양으로. 예. 아씨, 근데 이게 전고점 애매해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 또 좀 오늘도 좀 조심하시고, 어제의 기쁨 어저께 기쁨으로 <laughs> 그냥 끝났습니다. 예. 오늘 디커플링이면 올라가겠지만 커플링이라면 당연히 떨어지는 거니까 마음 비우고 장 임할 거고, 오늘 같은 경우는 수급 센 놈들만 대응하는 걸로 할게요. 오늘 화이팅 하시겠습니다.